아따, 마을이 크니까 아까 여기가 어머니들 계신다 안 카더나.
아, 여기구나.
어이? 여 마을회관.
기웅아재와 새대기 마을의 또 다른 회관을 찾아가 쉬고 계신 어머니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아따, 아따 여기도 크다 야. 아이고 참말리. 어이? 여는 박사리 새마을 회관이고 여는 무학 경로다 이고.
네. 무학 경로당.
아이고 들어가 보자. 아이고 어머니들 재미나게 놀고 있구만요. 아이고, 아이고 아줌마, 아이고 참말로 예. 아이고 참말로. 어머니요, 그래 허리도 그래 아픈데 이거 하나 땡기기도 그리 어렵네요.
그래도 그래도 예, 예.
아이고 그래도 잘 치요. 예? 그러면 이래 하루 놀면은 시간이 잘 간단 말이잖아요.
어. 예, 아픈 거 없다 카니까.
우해가지고 아픈 게 없어져요.
원래 뭐 그거
여 정신 팔리가,
예?
재미가 있어가.
여 정신 팔리가.
여 정신 팔려가지고 아픈 게 잊어버려요.
집에 누구시마 뭐 뭐 다 여 병자라 가지고 구십이었어.
꼭. 누가요? 어머니가 아흔여섯요. 어머니 근데 지금 여기서 하트를 치고 계지요. 박수 한번 쳐요.
구십다섯.
어머니는 아흔다섯.
구십다섯, 구십.
어머니는요?
너희.
아흔네. 우리 어머니 지금 오늘 기분이 어때요?
좋습니다.
그럼 제가 불 딱 치면 좋구나 캐요.
예, 좋구나.
허이. 그럼 어머니요. 어머니가 원래 연세가 구십다섯.
다섯.
어머니, 어머니는요?
여섯.
여섯. 어머니는요?
너요.
너희.
예, 우리 오남매
어머니는 몇 남매 낳았어요? 오남매. 딸이 몇 명이라요?
서희 둘.
딸 세 명, 아들 둘. 네, 어머니는요?
내 딸 둘이 아들 하나.
딸 둘, 아들 하나. 어머니는요?
딸 둘이 아들 둘이.
아들 둘, 딸 둘.
예.
그러면은 어머니요, 몇 시에 오늘 여기 오셨어요?
한 시부터 시작가 여섯 시까지 논다.
그러면 한 시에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하투를 치시오.
야, 이거 치면 젊어진다.
어쨌거나 그 이거 하고 이게 운동이라요.
야, 운동.
그러면 어머니요, 돈을 따는 날도 있고 꼬를 날도 있네요.
그렇지요. 그래, 돈을 안 가고 막 만날 여나도 없으면 집에 그 가와가 또 오늘 가고 그래.
그리고 어머니요, 어머니는 어머니는 잘 따요 아니면 잘 잃어요?
입 딛고 있다고 내
그렇지 뭐요.
잃고 따고.
예.
그렇구나.
예.
근데 두 분은 이래 하시던데 어머니는 안 하대요.
여는 그 뭐, 여 많이 편찮다. 그래가 안 친다.
그러면은 어머니요, 몸이 안 좋고 하면 그만 집에 계실 텐데 어째 여 나왔어요?
요 젊어지고 얼마나
좋다고요.
여 오면요?
좋은 게.
예?
조금 좋아요.
젊어지고 좋다고 아픈 데 없고.
아, 집에 있으면 아픈데 여 오면은 여기가 병원이라요.
이렇게 있으면 죽겠고 덥고 위고 뭐 그럴 거니 좋지.
그래 어머니도 집에 있으면 몸이 아픈데 어쨌거나 마을 회관에 오면은 안 아파요.
아파요.
희한하네.
요 마음도 편히 안 하고.
여 오면 마음이 편해요.
배고프면 우리 돈 내가 간식 사 먹고,
여기서 간식을 사 먹는다는 게 그게 무슨 말이라요?
우리 주머니 내가 배고프면 사 먹어야지. 닭도 튀겨 먹고, 밥도 튀겨 먹고, 또 짜장면도 튀겨 먹고.
닭도 튀기 먹고, 밥도 튀기 먹고, 짜장면 어머니요. 짜장면하고 밥은 그런데 닭도 씹을 수 있어요.
옷에 이빨 얼마나 좋아.
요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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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이 좋아요. 아, 요즘 이빨 다 해놔요.
바지가 해였는다. 야,
그래 어머니 닭고기를 그냥 씹어 먹으면 돼 이 말이래요.
야, 우리 돈 안 내는 게 이제 뭐 버릴 때 맨날 들어오는 것도 못하고 이제 뭐 하는 게 논을 사나 밭을 사나 들어만 먹는다.
돈 내요. 맞아요 어머니요. 맞아요. 내가 지금 뭐 노를 살기가 밭을 살기가 들어오면 그냥 먹고 그냥 내고.
생일하면 십만 원서, 제사 지내면 십만 원서, 기분 좋으면 십만 원, 오만 원, 간식도 사가오고.
근데 어머니요, 내 생일은 기분이 좋지만 제사 지냈는데 와 십만 원을 내요.
그래도 영감 시설 지내면 음식이라도 놓은 거 먹어야 되는데 음식 안 놓은 거 먹으면 돈이라도 가와가 뭐 간식 사 먹어야지요.
이야, 그렇, 그렇, 그렇구나.
그리고 간식도 많이 사가 오는마.
간식도요.
야, 아들네들 있는 사람들도 뭐 간식도 사다 주고, 딸네들 있는 사람도 간식 사가 오고.
야, 근데 어머니요, 어째 요 밑에 밑에 요 동생들이 잘하네요.
야, 잘하는마.
잘해요.
우리 남한테고 밥 해가 다 주고 간식도 다 사다 주고 잘해주는마.
야,
그래 여 어디 찡그리고 가면 못 오는마. 청소도 다 해주고 우리는 청소 다 하는마. 다 해주는 거 먹고 막 우리는 그저 돈 남 내는 거 돈이나 하임 내마마 이거 마카 공짜다.
막하고 있잖아요. 여가 천국이라요.
아들 집에 뭐, 뭐 자고 가르쳐도 여 그저 못 잔다.
<laughs> 엄마 우리 집에 자고 가라 그래. 야 됐다. 나 내 내 말 내일 마을회관 가야 된다 하면서. 그만큼 마을회관이 좋네, 그지요?
야,
그러면 어머니요, 저쪽에 동생들한테 야, 아들아 고맙대 한마디 해요.
그 우리 잘해줘가 고맙습니다.
아이고 참말로 진짜 아이고. 어머니요, 오늘 텔레비에 나, 나왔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부터 저 보고요. 그 자제분들 이름 부르고요. 엄마는 잘했다. 어쨌거나 마을회관에 물고 좀 올 때 많이 사고 꼭 오라고 한마디 해요.
작대야 오늘 말해가면서 오늘 잘 먹고 노는데 냉장 용돈 많이 더게. 나의 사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봉순하고 살고 꽃 아기 진달래.
아이동 고향은 잘하네요 어머니. 진달래.